일단 군만두부터.
안녕하세요, 일반인입니다. 오늘은 CU찐만두로 세 가지 요리 해볼게요. 먼저 만두 네 개는 쪄주고 네 개는 계란 하나씩 넣어주고 요리요리 조사서 만두전 해줄게요. 올리브유, 김치맛 하나, 청양맛 하나. 다 하고 나면 군만두 네 개도 바로 구워줄게요. 아, 따마 속이 요란하네. 장은 요렇게 만들어보세요. 간장, 식초, 참기름, 고춧가루 많이. 중국집 가면 요리 먹는데 진짜 맛있습니다. 제가 이제 상차려서 한번 먹어볼게요.
일단 군만두부터. 음, 김치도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진짜 맛있어 보여요. 풍자가 먹은 거 알죠?
와, 전이 진짜 에이스네. 와, 찐만두 뜨겁노. 와, 근데 가성비는 진짜 너무 좋다. 이 가격에 이 퀄리티. 와, 좀 잘 치네. 니는 왜 튀어나왔노? 뭐 뿌렸나? 새끼 일로와. 와, 찐만두 내처럼 뜨겁다 뜨거워. 식지가 않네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